떠나가는 일곱 시간 외출하고 돌아오니 빵에 여기 계란을 발랐어야 되는데 못 발랐어요. 이렇게 혼자 식어서 저를 기다리고 온 빵입니다. 사과랑 감자를 넣습니다. 나를 반겨주는 거는 빵이었어. 아, 제가 여기에 설탕을 넣는 걸 깜빡했다. 잼 발라서 먹어야 되겠어요. 삼 년 만에 우리 후배를 만나고 와서 이 컵 하나 샀습니다. 펜톤이라는 물감 회사에서 만드는 이 유명한데요. 근데 오늘 좀 구슬프다. 제가 요즘 많이 우울해졌었어요. 제 삶이 이 빵을 만들므로써 익숙한 풍경들이 색다르게 느껴지고 쓸쓸함이 이런 것들이 엷어지고 그 어둠 속에서 푹 가라앉았던 저의 혼은 좀 밝아진 느낌입니다. 지엠오가 없는 러시아산 밀가루로 빵을 만들고 싶은 게 소망입니다. 아버지 여친이 만들어주신 잼 발라서 먹어보려고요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이 찰진 촉감, 말랑말랑. 우리 빵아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. 다 익을 때 느낌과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막 태어나는 이런 느낌. 제가, 제가 꺼내보겠습니다. 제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